자, 이제 관형사 갑니다. 관형사. 자, 관형사는 우리가 기능적으로 무슨 언에 속했죠? 수, 식, 안. 우리 수식언에 들어가는 건 원래 뭐뭐가 있습니까? 관형사와 부사가 있지요. 기억나니? 자, 그 관형사인 거야. 그럼 관형사는 품사니까 니네 여기다가 관형사 나오면 무조건 요거 한번 적어봐. 그냥 니네가 아는 관형사 적어봐. 시작. 관형사라 나오면 그냥 이것만 기억하면 돼. 이거 새, 새 옷, 새 옷, 새, 헌, 첫, 옛, 윗, 온갖 이런 것들. 자, 시작. 관형사라고 하면 이게 바로 영 점 일 초 내로 떠올리면 관형사를 헷갈리지가 않아요. 왜? 이런 게 관형사구나 라고 하면 돼. 야, 그리고 니네 관형사 규태가 한 백 개 적을 수 있다? 알려줄까? 지우야, 관형사 백 개 적는 방법 뭔지 아니? 관형사 백 개 이상 적을 수 있어. 뭐냐면 여기 뭐 있어 여기? 수관형사지. 관형사지. 한두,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스물하나, 스물둘, 서른세, 서른네 살입니다. <laughs> 수관형사 백 개 적고 백 개야. 수관형사, 관형사야. 그렇다고 나중에 또 선생님이 관형사 다섯 개 적으시오. 한두, 서이, 너희 하면 안 돼. <laughs> 뭐 해야 돼? 새, 헌, 첫, 옛, 온갖. 시작. 관형사 시작. 새 옷, 헌옷, 첫옷, 옛옷 하면 되잖아. 새, 헌, 첫, 옛. 이걸 왜 딱 떠올리면 관형사가 대충 어떤 모양이라는 게 느낌이 와. 이걸 안 떠올리면 아름다운 집, 관형, 아이, 뭐, 뭐, 아이, 아름다운 옷이 뭐야? 아름다운 집 제일 유명한 거. 자, 아름다운의 품사 뭐야? 와우, 집을 꾸민다. 관형사. 이거 제일 많이 틀리는 거야. 형용사죠. 형용사가 뭐 된 거야, 얘 지금? 형용사가 관형 아가 된 거지. 제일 유치한 문제가 이 문제야. 그래서 내가 야, 니네가 관형사라고 하면 시작 새헌 첫 이렇게 한 글자 차이잖아. 이걸 떠올리면 얘는 관형사 안 같잖아. 이 모양 대 비교하면. 알겠니? 얘는 형용사인데 애들이 왜 이걸 관형사라고 할까? 이걸 꾸며주니까. 관형어와 관형사가 구별이 안 되는 거야. 자, 이제 지금 이, 이 순간 관형사와 관형어는 다른 개념이야. 구별하자. 관형어는 문장 성분, 관형사는 품사용어. 사, 사. 관형어는 문장 성분.
채원아, 이해, 이거 이해되지? 아름답다 형용사잖아. 지금 잠깐 관형어 역할을 하는 거지. 관형사 역할을. 자, 시작. 관형사 시작. 새, 헌, 첫, 옛, 온갖, 한두, 서인, 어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건 관형사란 사야, 사. 검사, 의사, 판사, 사. 관형사. 학원 강사. 됐니? 야, 선생님, 아, 선생님 그 사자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알겠지? 자, 간다. 야, 근데 얘들아, 관형사는 수식하는데 뭘 수식해? 뭘 수식해? 체언. 관형사는 체언을 수식합니다. 부사는요? 주로 용언을 수식, 이거는 기본이에요. 자, 관형사 뭘 수식한다고요? 체언을. 부사는요? 용언을 수식합니다. 됐니? 자, 가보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자, 온갖 관형사, 새, 헌, 헛, 윗, 뒷, 온, 묻, 외딴. 그러면 얘가 관형사라는 것은 뭐냐 이거. 야, 참은 또 왜 관형사야? 참 좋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건 이거 부사인데. 참이 관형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됐지? 자, 요거 보자. 지시관형사. 그러면 관형사에는 뭐가 있느냐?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그리고 성상관형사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성상은 어떤 성질과 상태의 관형사. 지시는 지시하는 거. 이것만 기억하면 돼. 이놈이 바로 범인입니다. 띄어쓰기 삐용빵. 얘 품사 뭐라고요? 시작. 관형사 중에 지시관형사. 저곳입니다. 지시관형사. 이럴 때는 삐용빵이야. 따라봐. 시작. 뭐라고요? 삐용빵 해봐. 시작. 삐용빵. 이 느낌이 수식이야. 근데 그게 명사고 지시관형사. 이거는 뭐야? 이것은 연필이다. 이때는 뭐야 이거는? 이거는 지시대명사. 어떻게 알아? 띄어쓰기 안 돼 있잖아 이거는. 얘는 띄어쓰기 돼 있고. 그래서 그 띄어쓰기가 품사 판별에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 다른 거 다 안, 안, 안 봐도 돼. 자, 수관형사. 수관형사 어떻게 되는 거니 얘들아? 한 개만 주세요. 띄어쓰기. 얘는 원이니까는 수관형사. 수관형사. 됐니? 이거는 하나만 주세요. 얘는 뭐야 얘는? 미니야, 얘는 뭐야 품사가? 그렇죠. 수사. 수사. 명사 대명사 수사할 때 수사. 숫자 세는 거. 얘는 얘는 수 관형사. 이것도 자주 나오는 거야. 둘 다 원인데 얘는 붙였잖아. 그럼 체언이라는 뜻이지. 그러면 수사. 얘는 띄어쓰기 돼 있지. 수관형사. 시작. 수관형사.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맨날 나오는 문제. 이거 중학교 때 나왔지? 너희들 풀어봤지 이거? 이거 중학교 문, 중학교 문법이야 이거는. 고등학교 문법은 이거보다 더 어려워요. 이거 중, 중딩 문법이야 이거는 지금.
됐니? 수관형사. 자, 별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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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형사와 관형어 구분 잘하자. 요거만 하고 끝내자. 새 물건의 새의 품사 적어보시고요. 여기다가 그리고 문장 성분 적어봐. 그리고 새로운의 품사 적고 새로운의 문장 성분을 적어봐. 새의 품사는 당연히 뭐야? 관형사고 문장 성분은 관형어겠지요. 새로운의 품사는 뭘까? 기본형이 새롭다지. 새롭다는 형용사인데 문장 성분은 관형어로 쓰였어요. 요게 품사 판별인 거야. 됐니? 헌 옷, 예쁜 옷 똑같이 해봐. 얘 품사는 뭐고 얘 문장 성분은 뭐야? 적어보세요. 지금 방금 했던 거야 이거 지금. 아주 아주 기본입니다. 관형사와 관형어의 구분. 풀러봐 서준아. 여기 여기 여기.
관형사,
관형사, 여기는
형용사,
형용사, 여기는 관형어, 여기는 관형어.
관형어.
자, 하나만 더 하고 쉰다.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여기다 어디 보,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저번 시간에 말이야. 저번 시간에 말이야. 여기 여기 밑에 보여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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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형어 만드는 방법 네 가지. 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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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니. 으짜 적어봐. 관형어 만드는 방법 네 가지를 저번 시간에 했던 게 거기거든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관형어 만드는 방법 네 가지. 원, 투, 쓰리, 포. 요거 저번 시간에 했던 건데 몰라도 괜찮아요. 지금 또 얘기할 거지만 얘도 뭐 삼 년 내내 기억하셔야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 강조하는 건 고삼 때까지 가야 될 것들만 얘기합니다. 자, 일단은 모든 관형사 있잖니. 니네가 배우는 아까 배웠던 모든 관형사들 있잖아. 싹 다 관형어야 문장 성분에서는. 그러다 뭘 적으라 했죠 선생님이 여기다가?
체언, 체언 두 번, 용언 적고 시작하면 되는 거야. 체언에다가 관형격 조사 의 붙이면 관형어야. 순이의 옷. 관형어야, 관형어. 체언 플러스 뭐였어, 선생님이? 체언 플러스 체언 이거 있잖아, 이거. 학교 수업이 재미있어요. 뻥이야. 이럴 때 야, 얘, 얘가 삼 번이 무조건, 야, 이거는 진짜 고삼 때까지 나온다, 이거. 삼 번. 왜냐면 학교 수업이 나오잖아. 얘가 문장 성분이 뭐니 그러면 명사요. 아니 그러니까 품사 말고 <laughs> 문장 성분 이러는 거야. 학교 문장 성분 뭐니 그러면 명사요. 아니 사자로 끝나면 품사잖니. 어로 끝나는 게 뭐니 그러면 하, 얘는 주어인지 알겠어. 얘가 뭐니 띄어쓰기 되어 있잖니? 삐용빵 관형어야. 학교의 수업. 의가 생략된 모양. 그 의가 생략됐으니까 갑자기 체언 플러스 체언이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야. 체언 플러스 체언. 얘가 진짜 고삼 때까지 나오는 관형어야. 얘가 관형어인지 몰라 애들이 잘. 관형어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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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말고 얘 말고 얘가 관형어야. 용언에 뭐가 붙어야 돼? 관형사형 전성어미. 이게 이제 아까 지금까지 했던 뭐겠습니까? 이런 거지 뭐. 예쁜 이런 거. 예쁜, 먹은, 먹을, 먹는. 얘네들이 다 관형사형이지. 집에 간 할 때 니은. 이게 관형사형 어미지. 어미, 니은, 는, 을, 은, 예쁜 니은. 붙은 얘네들은 다 문장 성분이 관형어인 거야. 어? 선생님 저번 시간도 했고 오늘 두 번 또 한 거예요 이거. 관형어 만들면 네 가지. 이거는 기억해야 되니까 한번 또 얘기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필기하시고 다음 시간에 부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필기하고 시작.